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엑스맥스 신형 새로 나온 제품 신차 출고 영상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또
아, 아이고, 그 뭐 남천동 리드콜 대표님이신데 그 뭐 웨이팅은 뭐 별로 하진 않으셨고 한 달 정도 예약금 놓고 기다리셨다가 오늘 신차 출고합니다. 어, 전체적인 영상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, 어, 사장님 뭐 신차 뽑으셨는데 일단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 뭐 특별히 차 엑스맥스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?
이번 엑스맥스 이십삼 년 모델 같은 경우는 전 모델들과 다르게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많이 기대가 되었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 옵션이 지금 당장에 한국에는 안 되더라도 이 옵션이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뽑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엑스맥스가 내비게이션 핸드폰 연동이 되고 뭐 실제적으로 사용이 될까요?
네.
뭐 어차피 거치대 달고 보시는데 뭐 그거를 사용할까요?
솔직하게 네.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이전에 구형 엑스맥스 타셨는데 구형과 신형 느낌 차이는 좀 있나요?
네. 어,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엑스맥스는 일단 모델 같은 경우가 치고 나가는 듯한 느낌, 포르자와 다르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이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치고 나가는 듯한 느낌은 전 모델과 비해서 조금 떨어지나, 하지만 포르자와 또 비슷하게 정숙하게 그 엔진이 과열되지 않고 충분히 나갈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부드럽고 소프트한 느낌의 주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<clears throat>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엔진이나 휠이나 에어클리너나 구동계나 모든 모습이 <clears throat> 거의 다 비슷한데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느낌을 받으셨다니까.
네. 네.
근데 뭐 실주행해 보신 분이 맞겠죠?
네.
일단 제가 좀 이따가 한번 타볼 겁니다.
네.
타볼 거고, 뭐 일단 외관은 뭐 특별히 디자인 말고 훨씬 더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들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더 됐습니다. 근데 머플러라든지 뭐 휠이라든지 뭐 브레이크 디스크라든지 그런 부분은 거의 다 이전 모델과 동일하고요. 어, 일단은 저번 모델보다는 확실히 예쁘네요. 제가 봤을 때는 예쁘다고 생각됩니다.
좀 더
어, 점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디자인 면에서는?
디자인 면에서는 당연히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모델을 뽑은 이유가 있고요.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?
네. 네.
아, 역시 오래 기다린 만큼 어, 마음에 드신다고 합니다. 일단 뭐 지금 예약 받고 있으니까 뭐 한 이십 퍼센트 내시면은 저희가 뭐 한 달 정도 텀이면은 차를 맞춰드리고 있습니다. 예약 걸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가까운 야마하 지점에서 직접 예약 거셔도 됩니다. 일단 뭐 좀 더 타보시고 뭐 한 달 정도 리뷰 다시 다음에 한 번 더 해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인터뷰 감사드리고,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이상 엑스맥스 삼백 신형 리뷰였습니다.